찬송가 27장 찬송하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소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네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네. 내 기쁨 넘치네. 아멘.
오늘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 나귀를 탄 임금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 고난받는 우리 예수님의 출발점입니다. 그 출발점에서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등장하시고 입장하시는지 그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묵상 제목이 나귀를 탄 임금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주님께서 드디어 내가 너희들의 주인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명령을 합니다. 그동안에는 제자들에게 항상 먼저 보여주시고 함께 가자, 따라가자, 올라가자, 내려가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제자들도 의아한 명령을 하나 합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러면 매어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볼 거다. 그런데 만약 그래서 그것을 풀어서 예수님께 가져오너라. 내게 가져오너라. 근데 만약 누군가가 무슨 말을 하거든 왜 그것을 풀고 가느냐 이런 말을 하거든 그때 너희들이 대답해야 할 말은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씀이에요. 명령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두 가지의 명령을 하는 겁니다. 가서 너희들은 나귀 새끼를 가져와라. 그 모든 명령 가운데에 제자들은 물음표를 던질 수 있거든요. 왜요? 왜 그래야 되죠? 그런데 참 하나님의 이 섭리 가운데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이 성 입성 가운데 십자가를 향하는 길 가운데 제자들이요 물음표를 던지지 않고 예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주님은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3절 말씀 보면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여기서 나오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것은 로드, 주인이죠. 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주인의 의미가 뭡니까? 주인. 소유자이다. 진정한 소유자이다. 그리고 결정권자이다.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나귀를 가져와라. 왜냐하면 내가 진정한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너희들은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해라. 왜냐하면 내가 그 모든 것의 결정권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게 주인이 할 수 있는 겁니다. 로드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로드가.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시죠. 그러므로 주인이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유자이기도 하지만 결정권자이기도 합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의 소유자이시고 결정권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 가운데 언제나 주님이 원하시는 길, 언제나 최후 승리의 길을 허락하신다. 눈에 보일 때는 십자가의 길인 것 같고 눈에 보일 때는 고난의 길인 것 같지만 그러나 부활의 승리가 있는 길로 저와 여러분들을 소유자이시고 결정권자이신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시간, 재능, 물질 이 모든 것들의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가 쓰시겠다 하라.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들, 이 땅에 태어날 때 빈 몸으로 와서 마지막 빈 몸으로 가야 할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분명히 우리의 주인이신 소유자이신 결정권자이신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이시고 은혜 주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항상 얘기하고 있는 세 가지 모토, 비움, 채움, 나눔. 비워질 때 채워지고 채워질 때 나누어지고 다시 나누어지면 비워지는 것이고 또 채워지고 또 나눠지는 것이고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빛의 나, 비움, 채움, 나눔, 빛의 나. 빛 가운데 나라는 의미도 있지만 정말 모든 것들 가운데 주님의 중심으로 비워지고 채워지고 나눠지는 빛 가운데 나의 모습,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게 주권자이신 로드를 따라가는 우리 그 백성들의 모습이다. 저와 여러분의 그 모습이 빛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4절 5절 말씀 보니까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그 예수님께서 주권자이시고 소유자이신데 로마의 황제처럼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대단한 권위를 가지고 대단한 것 위에 올라타 가지고 그 위에서 마음껏 칼을 휘두르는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 이 말이에요. 호랑이 등에 올라탄 칼을 휘두르는 그런 살인자의 모습이 아니란 말이죠. 아주 연약한 나귀 새끼의 등에 올라탄 아무것도 들지 않는, 폭력적이지 않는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뒤뚱뒤뚱 걸어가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나귀 새끼가 상징하고 있는 게 뭡니까? 겸손과 온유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릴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의 다스림, 그리고 내 영혼과 내 마음과 내 모든 것의 주인 되고 계신 우리 예수님의 다스림은 겸손하심과 온유하심으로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세상 왕처럼, 세상의 권력자처럼 남들을 죽이기 위한, 남들을 짓밟기 위한, 남들의 모든 것을 싹을 밟아버리기 위한 어떤 그런 권력을 사용하는 다스림이 아니다. 그래서 나귀 새끼의 등에 타 있는 예수의 모습은 우리의 메시아는, 우리의 로드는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다스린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 말씀에 예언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릴 때 군림이 아닌 섬김으로. 그래서 그 당시의 왕의 모습과 달라요. 군림이 아닌 섬김으로, 남들을 죽임이 아닌 죽음으로 우리를 다스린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말씀하실 때 평화의 왕이라. 평화의 왕이라. 우리 예수님 평화의 왕이시죠. 남들을 죽이기 위해서 그 나귀 새끼 등에 탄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남들 위에 군림하기 위해서 나귀 위에 탄 것 아니잖아요. 나귀 새끼 등에. 섬기시기 위해서, 그리고 죽으시기 위해서.
기마병들의 아주 대단한 말을 탄 이 병사라든가 장군들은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 누군가 위에 군림하기 위해 그 권력의 말 등 위에 타죠. 그래서 권력의 상징이 되죠. 오늘날에도 지금 우리 주변에, 우리나라에, 이 전 세계에 그 군림의 말 위에 탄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그 위에서 백정의 칼을 막 휘두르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칼이 없습니다. 죽으시기 위해서 타신 거거든요. 백성들을 위해 죽임당하기 위해서 탄 겁니다. 그래서 섬기시기 위해서. 그러므로 주님의 십자가는 섬김의 십자가요, 죽음의 십자가예요. 그리고 나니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빛나는 부활의 영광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하늘의 밀알이 되었을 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주님께서 나귀 타고 가는 그 모습입니다. 우리의 임금인데, 우리의 왕이신데 섬기시기 위한 왕이에요. 죽으시기 위한 그 발걸음이고 출발점입니다. 십자가를 향해서 첫 행진이니까요. 예루살렘 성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정말 잘 알아야 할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6절 7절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그들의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있는데 오늘 모든 예수님의 일 가운데 필요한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 모든 과정 가운데 꼭 있어야 할 중요한 과정 하나 있는데 그것은 순종입니다. 순종. 제자들에게 내게로 끌고 와라, 나귀 새끼를 끌고 와라 했을 때 순종합니다. 나귀 주인에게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니까 또 순종합니다. 그냥 내줬습니다.
모든 예수님의 행진 앞에 예수님의 섬김과 예수님의 죽으심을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위한 이 모든 것 가운데 우리들이 해야 할 첫 출발점은 뭐였냐면 순종이었다. 순종이었다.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끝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날 무엇을 순종해야 될까요? 무엇을? 입으로만 호산나 호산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 가운데 내가 무엇을 순종해야 될까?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리고 만약 그 말씀이 내게 들려온다면 나는 어떤 순종을 해야 될까? 오늘 말씀에 순종, 우리들의 순종을 통해서 섬김을 위한, 죽음을 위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행진의 첫 출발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니 제자들과 그 모두가 순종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그런 순종의 모습으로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고 순종의 모습으로 부활까지 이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언제나 먼저 앞장서시고 모든 일을 감당하다 이제 드디어 제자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대로 순종하는 제자들, 그대로 순종하는 나귀 새끼의 주인, 그리고 그대로 순종하는 그 군중들, 주님의 겸손한 나귀 새끼의 그 뒤뚱거림, 남을 죽이기 위한 발걸음이 아니라 섬기기 위함이고, 남을 군림하기 위한 발걸음이 아니라 다스리고 그들을 위해 죽기 위한 그 발걸음 속에 우리 또한 순종하며 함께 발걸음을 디딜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예수님의 십자가 행진 출발점 앞에서 주님을 위해 순종하고 주님을 따르길 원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그리고 주님의 그 섬김과 죽으심을 통해 언제나 주님과 함께 새 생명으로 살길 원하는 우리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